회장님.
네, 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잠깐만.
그런지.
어? 깜빡이는 게 없잖아요.
아니요, 깜빡이지 않아요.
깜빡이는 데 있을 텐데.
이게 일부러 화면 꺼놨어요, 제가.
어.
예. 찍고 있어요. <laughs> 사진 아니에요, 영상이에요. <laughs> 사진이 아니라 영상이라고.
웃어야 되잖아.
예, 웃어야죠.
아, 움직여야 돼.
웃으면서 열심히 일하는 척을 하셔야죠. 커피 한 잔 드시죠? 아, 여기 청소 좀 해야 되겠다. 들어가지고 이거 씨. 청소 좀 한번 해야 되겠어.
예.
물티슈를 좀 갖다 놔야 되겠네. 물티슈를 갖다 놔야지.
아,
에어컨 안 틀었네.
끈 거 같은데 좀 전에?
아, 끈 거예요? 어쩐지 좀 시원하길래.
네, 시원하지?
예. 아, 에어컨 안 틀고 이렇게 시원한가 했죠. 그래, 빨리 설치해놓기 다행이네. 아.
끊어져서 나온 애들이.
예, 예.
예, 잘못 때려갖고. 그거 말고 정상적으로 다시 저 막 계속 좀 돌다 보면은 빠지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.
예.
가끔 한번 그냥 툭 쳐주는 정도?
그러니까 지금 생산량이 시간당 1980개 나오거든요.
그게 저기 아니야? 그때 그 실시간으로 그때만?
예. 그러니까 요 정도로 나오면은, 이 정도로 나오면은 한 시간에 이렇게 나온다라는 계산이죠.
어, 그때. 예.
예, 예.
근데 그게 안 나오더라고. 보면은.
뭐요?
하나밖에 없어서 집에 찾아보면 있거든.
뭐요? 아. 인사해.
ฮะโอ้สวย
좋아. 아이.
ติดกล้องนี่
이거 누구야, 이거? 누구야, 이거? 어? 황이야? 아니야.
จากปาร์ตี้เนี่ยวันไปแล้ว แบงคือหมุนน่ะลอตเตอรี่มีโซกีอ่ะเปิดแบบคือหมุนอันตรายอีโอนึนเมียชินอยู่
맞네. 오늘 22. <laughs> 정신 차려.
22 20 20.
예.